안녕하세요. 황금낮달맞이와 분홍낮달맞이가 한창인 계절입니다. 저는 제 손이 미처 가지 않는 뒷곁 같은데 절에 들어오는 길가 혹은 주차장 한켠에 이 두 가지 꽃을 많이 심습니다. 지피식물의 역할을 톡톡히 해주는 꽃이에요. 그래서 제가 매우 사랑합니다. 이 두 가지 꽃은 꽃 같은 낮달맞이지만 각각의 특징이 있어서 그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요. 분홍 낮달맞이는 오월 일일부터 피기 시작했어요. 황금 낮달맞이는 유월도 좀 더 지나서 피기 시작합니다. 잡초 제거를 위한 지피식물용이라면 분홍 낮달맞이가 더 좋을 수도 있어요. 일찍 피니까요. 그런데 꽃밭의 변화를 위해서 어떻게 한 가지만 심겠어요. 이 꽃도 보고 저 꽃도 보고 해야죠. 이렇게 봉오리였던 곳이 열흘이 지나니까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. 이쪽은 좀 그늘이에요. 벌들의 잔치가 시작됐어요. 오늘 점심 뷔페 같아요. 황금 낮달맞이는 분홍 낮달맞이에 비해 꽃이 한 달 이상 늦습니다. 그런 단점은 있지만 한 가지 또 좋은 점은 꽃이 지고 나서 겨울에 꽃대를 잘라주고 난 후 빨갛게 단풍이 든 잎을 바닥에 볼 수 있어요. 겨우내. 자기가 있던 자리를 빈 곳으로 만들지 않습니다. 그 빨간 잎이 남아 있으니까 그 자리에 또 풀이 덜 나는 거죠. 그 점은 황금낮달맞이의 미덕이에요. 분홍낮달맞이는 오월 일일부터 꽃이 피기 시작하면 거의 서리가 올 때까지 핍니다. 그런데 이 황금낮달맞이는 이렇게 화사하지만 개화기간이 오래 가는 건 아닙니다. 분홍낮달맞이에 비하면 비교할 정도가 아니에요. 얼마 가지 않으니까요. 그래도 남아있는 잎이 겨우내 자기 역할을 하니까 다양한 꽃밭을 위해서 지피식물로는 강추합니다.
분홍낮달맞이에 대해선 한 가지 아셔야 할 게 있어요. 지금 꽃밭에 빈자리가 보이죠? 이 자리는 전부 분홍낮달맞이가 침범해 들어온 꽃을 제가 뽑아서 옮겼어요. 막무가내로 번식을 합니다. 그래서 좋은 점도 있지만 경우에 따라선 문제가 되기도 해요. 지금 이 자리는 우리 마당의 부처님 모셔진 뒤쪽입니다. 제가 꼬리풀을 심어뒀는데 부처님 모신 그 단을 지나와서 이까지 진출했어요. 너무 왕성한 생명력이에요. 이 정도의 강인한 생명력은 때론 다른 꽃과 공존하지 못해요. 사람도 그렇지만 식물의 세계에서도 공존은 중요한 덕목입니다. 그래서 분홍낮달맞이를 좋아하시는 분들, 저 포함해서 심는 장소를 심사숙고해야 할 것 같아요. 제 경우에는 꼬리풀 이사를 가야 하겠어요. 왜냐하면 분홍낮달맞이를 앞쪽을 다 뽑기 전에는 해결하지 못할 것 같아서요. 시행착오 없는 꽃밭을 가꾸는 분이 계시면 존경스러워요. 저는 어떤 식물원을 가도 그분들은 어느 만큼 옮기고 바꾸고 했을까 생각을 해보거든요. 오늘은 황금낮달맞이와 분홍낮달맞이의 생태 비교를 해드렸어요. 새로 시작하는 분이 계시면 저 같은 시행착오를 안 하셨으면 하는 바람을 담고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